안녕하세요, 카랩 신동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유모차 트렁크 리뷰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시승하는 모델은 바로 볼보의 따끈따끈한 신차 S60입니다. 유모차를 이 트렁크에 넣기 앞서서 키를 가진 채로 이렇게 킥을 하면 트렁크가 열린다는데 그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오, 바로 되네요. 네, 전동식 트렁크는 아니지만 이렇게 킥을 하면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버튼이 있는데요. 하나는 더미 스위치고 하나는 진짜 버튼이에요. 전동식 트렁크는 아닌데 여기 요 자물쇠가 그려진 이 버튼을 누르고 트렁크를 닫으면 네, 자동으로 철컥하고 잠깁니다. S60의 트렁크 용량은 유럽 기준이죠. 1리터짜리 상자를 꾸역꾸역 집어넣어서 들어간 상자의 개수를 합쳐서 트렁크 용량을 체크하는 VDA 방식을 사용합니다. 유럽식이죠. 442리터예요. 경쟁 모델이죠. BMW 3 시리즈는 480리터고 메르세데스 벤츠 C클래스는 455리터입니다. 차가 3 시리즈보다는 한 38리터 작고 C클래스보다는 한 13리터 정도 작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제가 유모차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제가 늘 가지고 나오는 유모차는 바로 에그 유모차입니다. 이거 협찬 받은 거 아니에요. 제가 돈 주고 산 겁니다. 이거 제가 곧 아빠가 되기 때문에 돈 주고 산 거예요. 제가 한번 분해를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집어넣은 유모차는 디럭스 사이즈인데요. 이 에그 유모차가 접었을 때 좀 용량이 작긴 해요. 예, 한 이 정도 공간이 생기는 걸 볼 수 있고요. 네, 애기가 타는 요 장치도 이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이 위에다가 뭘 놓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좀 분리를 하면은 이 부분에다가 추가적으로 짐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다가 골프백을 한번 넣어 볼게요. 얘가 있으면서도 골프를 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골프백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채가 다 있는 골프백이에요. 자, 골프백은 글쎄요, 들어가려나? 머리부터 넣으면은 안 들어가나? 아, 들어가네요. 네, 딱 맞습니다. 딱! 지금 이쪽은 거의 끝부분이 벽에 닿았고요. 여기는 한 5cm 정도 공간이 남는데 거의 딱 맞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트렁크를 설계를 하실 때 골프백을 직접 넣어 보시고 이렇게 야, 골프백 정도는 들어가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고 트렁크를 만든 것 같아요. 딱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추가적인 뭐 애기 이유식이라든지 뭐 애기 엄마 아빠 짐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좀 추가적으로 넣기가 애매하긴 합니다. 캐리어를 넣는다거나 그러기는 힘들 것 같고, 그냥 천으로 된 가방에다가 짐 넣으시고 이 위에다가 올리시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디럭스 사이즈 유모차 중에서도 이렇게 분리가 안 되는 유모차도 있고, 분리가 돼도 이렇게 작게 폴딩이 안 되는 유모차들은 조금 부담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디 여행을 또 갈 수가 있잖아요. 엄마 아빠 짐, 애기 짐은 만약에 캐리어에 넣었을 때 여기 넣을 수 있을 것이냐. 이 유모차를 넣은 상태에서는 네, 힘들 것 같아요. 골프백을 빼고 캐리어를 먼저 넣어볼까요? 이 제품은 리모와 28인치 캐리어입니다. 이제 어떻게 넣으니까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잘 넣어야 되겠습니다. 닫히나? 닫히네요. 네. 디럭스 유모차 싣고 애기 이유식 좀 가방에 집어넣고 엄마 아빠 캐리어 싣고 하면은 어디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밑부분 어느 공간에다가 추가적인 짐을 집어넣으시고 하면은 이 28인치 캐리어 정도는 S60이 충분히 소화를 해준다. 조금 다른 식으로 넣어볼까요? 이렇게 넣지 말고, 글쎄요, 이 디럭스 사이즈 유모차는 이 28인치 캐리어랑 같이 넣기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넣으실 수는 있는데 다른 방식으로 넣기는 좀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유모차를 빼고 다른 부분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끝에는 이런 그물을 만들어서 추가적인 작은 소품을 집어넣으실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네, 12V 소켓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봉지를 걸 수 있도록 이쪽에는 봉지나 가방 등을 걸 수 있도록 고리를 마련해 놨습니다. 고리가 <laughs> 너무, 너무 위쪽에 달려 있는 게 아닌가. 조금 밑에 달아도 됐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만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하나 더 달려 있네요. 이쪽에는 뭐 딱히 뭐 없어요. 여기는 네, 빠지진 않네요. 자, 이 밑부분, 뒷유리 아랫부분, 여기는 여기 있는 내장재로 감싸진 않았어요. 사실 뭐 이 가격대의 차들도 다른 차들도 감싸지 않은 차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뭐 흠잡을 부분은 아닙니다. 여기 지금 스피커가 안 보이는데 사실은 요 안에 들어있어요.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를 한 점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요 가격대의 차들 중에 스피커가 여기 달려 있는데 그 스피커 뒤에 그 자석 부분 있죠. 그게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는 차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무슨 와이어 같은 게 막 지나가고 그런 차들이 있거든요. 그런 차들은 짐을 많이 싣게 되면 그 부분이 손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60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준 거, 이거는 정말 칭찬해 줄 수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도 사실은 이런 부분에 이런 홈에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마개를 씌워 놓거나 하거든요. S60은 그냥 남겨놨어요. 자, 트렁크 바닥 밑에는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타이어가 들어갈 자리도 아니고, 근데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공간입니다. 타이어를 시승한다고 빼신 것 같아요. 근데 원래는 여기에 지금 보면은 이렇게 볼트 같은 것들이 남아 있는 걸로 봐서는 temporary 타이어가 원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설계는 이렇게 했는데 우리나라에는 안 들어왔을 수 있어요. 설계는 이렇게는 했고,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펑처 수리키도 다 빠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시승을 위해서 여기 관련된 물품들은 좀 제거를 하신 것 같습니다. 보통 이 공간을 쓰지 않으려면은 요거랑 같은 소재로 감싸주면은 추가적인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바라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사실. 만약에 쓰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여기에다가 천 같은 거 까시고 쓰셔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저쪽에는 전자장비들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보통 <clears throat> 요 가격대의 차들이 좀 값이 나가는 차들은 보통 배터리를 뒤에 넣기도 합니다. 네, 무게중심을 맞추고 좀 밸런스 같은 거를 맞추기 위해서 그런 선택을 하는데, 볼보는 배터리를 앞에 집어넣는 방식입니다. 자, 이 차에는 바우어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스피커가 무려 15개입니다. 15개. 네.
별이 15개.
별이 15개. 그리고 요즘에 세단들도 2열 시트가 접히는 차들이 많아요. 볼보는 아쉽게도 안 됩니다. 그게 2열 시트 안 접혀요. 그래서 더 넓게 쓸 수가 없습니다. 아, 여기 왜 안 했을까 모르겠어요. 그거 진짜 있으면은 더 넓게 공간을 쓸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당연히 레버도 없겠죠, 여기. 더 높은 트림이 없기 때문에 이 차가 최상위 trim Inscription이기 때문에 2열 시트는 못 접는다는 거. 자, 이제는 여러분들 댓글로 아, 이것도 넣어봐 주세요, 사이즈도 좀 재주세요, 이렇게 요구사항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광환 기자 넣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들어가 있을게요.
예, 한번 넣어주세요. 넣어서 한번 들어가 주세요.
아, 내가 이 말을 왜 뱉었지? 아유, 입이 망정이야. 아유.
네, 이광환 기자를 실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안녕.